좋겠습니다.
자, 지금 일단 이렇게 앉아 계신 우리 지훈님의 느낌. 사실 뒤에 되게 많이 남아 있어요.
잠깐만요. 아, 이거 왜 이렇게 깊은 거야?
예.
아니, 잠깐만요.
<laughs> 다리가 지금.
아니, 잠깐, 이거 맞는 거예요? 제가 다리가 이렇게 짧다고요?
<laughs>
진짜 깊어요, 여러분. 진짜 깊어요.
보통 이제 다리가 한 좀 나와야 되는데 그냥 뭐 우리 지훈님 딱 맞는 사이즈 침대 아니에요?
아, 진짜 이거 침대로도 쓸 수가 있고요. 사실 이렇게 다리를 뻗었는데도 제가 이렇게 덜렁덜렁 거리는 것도 있고요.
그쵸?
사실 제가 일단 신발 좀 벗어야겠다.
그냥 뭐 집처럼 오늘 그냥 사실은 아닙니다.
발냄새 안 나죠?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습니다. 네.
<laughs> 자, 그리고 사실 소파라는 게 뭐 앉아서 뭐 작업도 하고요.
<laughs>
나의 휴식처가 되기도 하면서 우리 아이들이 뭐 놀이터도 되잖아요.
네.
밥도 먹고 간식도 먹고 TV도 보고 대화도 나누고 별거 다 하잖아요. 그래서 일단 편해야 돼요. 한번 일단 크게 한번 체감해 보시라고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. 앉기도 하시면서 앉으면 일단 저는요, 뭐 키가 일단 제가 이렇게 다리가 짧지는 않거든요. 일단 깊어요. 깊어요. 이렇게 앉을 수도 있고요. 누워볼게요. 어머! 여기 한 명 더 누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기야 누워봐 이러면서 애들아 여기 누워봐. 아, 두 명 더, 한 명 더 누울 수도 있어요. 두 명은 충분히 누울 수 있습니다.
그렇죠.
침대처럼 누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잠이 쏟아질 것 같습니다.
<laughs> 오늘 사실은 뭐 이렇게 눕방 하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우리 옐로우라이트가 소파도 소파지만 지금 이 간격의 넓이를 보시면 사실은 진짜 뭐 계속해서 누워 계시는 곳, 하루 종일 밤새 주무시는 곳으로 바뀝니다.
이러죠. 응.
이렇게 지금 올라가셔도 지금 뭐 꺼짐 현상 없고요.
어머, 어머.
안쪽에 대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탄탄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뭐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
이거 진짜 침대 같다. 진짜 편안하고 푹신푹신해요.
그렇죠.
아니, 소파가 이렇게 편안할 일이 당연히 편안해야죠, 여러분. 일단 큼지막하면서도 복원력 너무 좋습니다.
맞아요.
푹신푹신해요. 일단 이 안쪽에 내구성이랑 뭐 안쪽에 내구 자재도 너무 완벽해요, 여러분.